안녕하세요. 벌써 시월이 되었네요. 시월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어, 이번 시월 달에는 더욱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주 안에서, 어, 기뻐하시고 감사만이, 어, 있기를 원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에 대하여서, 어, 마음의 소망으로, 어, 가지시고 소망을 가지시고, 어, 또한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정말로 우리 가운데 날마다 행복이고 날마다 기쁨이고 날마다 검-, 감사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암송해야 되겠죠? 오늘 인사 시간입니다. 총 열두 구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성령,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부터 온 영을 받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라는 소주제에 맞, 맞게 두 구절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능력이요. 능력에 관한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우리가 늘 들었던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뭐 괜찮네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이것도 들었던 말씀이니까 벌써 열두 구절 중에서 두 구절은 진짜 우리가, 어, 이미, 어, 알고 있던 그런 말씀이죠. 어, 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 시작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이 성실하시다 하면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역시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십니다. 자, 이렇게 두 구절 말씀이고요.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자, 그리고 평안에 관한 말씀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아멘. 주님을 신뢰할 때에 평강하고 평안케 되어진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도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되어졌고요. 공급에 관한 말씀은 로마서 팔 장 말씀인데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공급에 관한 두 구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유혹에서 도우심이라는 주제에 맞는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수 있느니라. 그리고, 어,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음, 열두 구절이 어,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해오셨던, 어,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 어, 많이들 들어보셨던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또 열두 구절 정도를 한 달 정도 계속해서 매일같이 소리내서, 어, 박수치면서 리듬으로 암송한다면 더욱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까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음, 행복하게 또 주와 동행하는, 말씀과 동행하는 일을 우리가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열두 구절 정도 보았는데요. 어, 너무 좋네요. 어, 우리가 지금, 어, 일 단계, 이 단계, 스물네 구절에 여기, 어, 열두 구절까지, 열두 구절까지 더하면 서른여섯 구절이 됩니다. 와, 미리 축하드립니다. 어, 성실하게 꾸준하게 따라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서른여섯 구절을 암송하게 되는 거예요. 서른여섯 구절. 어, 적다면 적고 아예 이제 암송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고 한다면 아주 많은 말씀이죠. 와, 제가, 어, 청년 때 한두 구절, 세 구절 외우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할 때가 있었는데, 뭐 지금은 뭐, 어, 좀 비교할 수 없겠죠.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처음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헤어, 계속해서 성실하게 꾸준하게, 음, 하니까, 어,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말씀 암송이 정말 중요한 것을 아는, 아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알기만 하고 또 그에 맞, 맞게 말씀 암송을 하시는 분은, 어, 또한 많지 않습니다. 어, 어, 그런데 이 영상을 또 여기까지 보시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한 크신 은혜와 복을 주셨는지 이렇게, 이렇게 암송을 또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따라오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을, 어, 주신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정말로, 어, 솔직하게 감사하실 수 있기 원합니다. 기뻐하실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믿음으로 사는 자 되었는데, 믿음으로 사는 자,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으로 살죠? 말씀으로 사는 자입니다. 이 말씀으로 사는 자가 정말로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살면 좋은데, 말씀으로 사는 자라고 말만 하면서 말씀으로 살기가 어려운 게 또한, 어, 또 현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어, 말씀과 늘, 어, 가까이 하며 말씀을 또 즐거워하는 또 이런 말씀 암송을 할 수 있는 은혜와 기회와 또한 즐거움을 주셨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특별한 것입니다. 이 특별한 선물을, 어, 받으셨으니까, 어, 이번 시월 달에 또 어떤 사람이 나를 괴롭히든지 또 어렵게 하든지 까다롭게 굴든지 한해, 어, 그렇게 하든지 간에 너무 미워하거나 너무 상처받거나 너무 아파하거나 괴로워하지 마시고, 어, 주의 은혜 안에서 특별한 사람으로 특별한 은혜를 입은 자로서 그렇게 용서하고 사랑하고 더욱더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더욱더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정말 성경 암송 좋습니다. 한번, 어, 하나님을 굳게 믿고 <laughs> 이 앞에 있는 사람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한번 따라가 봅시다. 이렇게 앞에서 리듬으로 박수치면서, 어, 성경 암송하는 사람이, 어, 저는 아직까지 못 봤던 것 같아요. 아, 또 한 분 계시는구나. 또 한 분 계십니다. 한 분 계십니다. 그런데 저처럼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계속해서 하는 분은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러하니 앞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또 목사님도 있으니까, 어, 함께, 어, 이 암송하는 일을, 어, 꾸준하게 해, 함께 해내가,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월 달도 주의 은혜와 말씀의 충만함을 덧입는 우리 모두 더욱 되시기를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